네, 안녕하세요. 골드부동산입니다. 성남시에서 20년 이후에 신축된 아파트 84형 추천 매물도 살펴보고요. 갭투자 가능 금액이 얼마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포레스티아 20년에 신축한 산성역 역세권 아파트 포레스티아부터 보시겠습니다. 84A 타입이고요. 109동 24층 중에 15층입니다. 109동은요, 산성역 여기 있고요. 이쪽에서 올라와서 이렇게 쭉 가시면 나오는 위치에 있습니다. 109동 영장산 그 숲세권으로 둘러싸인 곳에 있습니다. 자, 매매가는 12억 3천이고요. 입주 가능합니다. 전세를 놓으면 한 6억 2천까지 가능합니다. 갭투자금은 6억 1천이면 되겠습니다. 방은 그 알파룸까지 해서 방 4개로 보시면 되고 욕실 2개입니다. 다음으로 산성역 자이푸르지오 보시겠습니다. 23년에 신축 입주했고요. 84A 타입입니다. 103동 29층 중에 19층입니다. 매매가는 11억 7천이고요. 전세 임대는 6억, 요거는 이제 입주가 안 되고요. 26년 3월 이후에 입주 가능합니다. 갭투자금은 5억 7천 필요하겠습니다. 103동은요, 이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가 희망대초고요. 103동은 요 공원 쪽으로 이게 트여 있는, 여기 이제 뭐 건물이 올라올 일이 없기 때문에 그냥 영구적으로 이렇게 뻥 튀어 있는 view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22년에 신축한 하늘채 랜더스 84형 보시겠습니다. 303동이고요. 22층 중에 16층입니다. 매매가는 11억 7천이고요. 오늘 입주 가능합니다. 전세는 6억까지 가능해서요. 갭투자는 5억 7천이면 되겠습니다. 303동은 여기입니다. 여기 이제 대로변 따라서 평지에 위치한, 그리고 앞쪽으로 이제 공원 트여 있는 view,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자, 전세 임대 6억 가능하고 갭투자 5억 7천이면 가능합니다. 자, 다음으로 금빛가락매종 1단지 보시겠는데요. 840 101동 19층입니다. 매매가는 11억 5천이고요. 전세 임대 들어있습니다. 26년 5월까지 6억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갭투자는 5억 5천이면 되겠습니다. 자, 1단지 101동은 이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남동향이어서 이쪽으로 뻥 튀어 있는 건 아닌데 동간거리가 좀 있어서 그래도 이제 답답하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고요. 단대 오거리역까지 뭐 한 9분에서 10분 정도면 갈 수 있습니다. 출입문에 바로 초입에 위치한 입구예요. 출입문 초입에 위치하고 있고요.
자, 다음으로 5단지 보시겠는데요. 급매가로 나왔습니다. 아주 가격이 낮게 나와 있는데요. 84A 타입 507동 27층입니다. 28층 중에 27층 아주 좋은 층이고요. 매매가가 9억 6천입니다. 자, 507동은 여기입니다. 여기 금상초 있고요. 이쪽 남서향 방향인데 이쪽 도심 쪽으로 학교 쪽으로 이렇게 또 확 튀어 있는 그런 위치에 있고요. 전세를 놓으면 한 5억 3천에 최소 5억 3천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갭투자금은 4억 3천이면 되겠습니다.
네, 성남시 20년 이후에 신축된 아파트 84형 하나씩 선별해서 올려드렸는데요. 가격만 간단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레스티아 15층이고요. 매매가 12억 3천입니다. 갭투자금은 6억 1천 필요하겠습니다. 산자프는 19층이고요. 11억 7천입니다. 포레스티아랑 한 6천 정도 차이 나고요. 갭투자금은 5억 7천이면 되겠습니다. 하늘채는요, 역시 11억 7천이고요. 이 산자프 가격이랑 똑같고요. 갭투자금도 5억 7천이면 되겠습니다. 매매가랑 전세가랑 비슷한 시세입니다. 자, 그랑메종 1단지는 11억 5천입니다. 여기하고 한 2천 정도 차이 나고요. 11층 11억 5천, 갭투는 5억 5천이면 되겠고요. 자, 5단지는 27층, 층수 아주 좋은데요. 급매가입니다. 5단지는 9억 6천이고요. 갭투자금 4억 3천이면 가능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성남시 아파트 갭투자 얼마나 가능할지 아파트별로 정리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